국민의 혈세를 쓰는 곳에 성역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임선응 뉴스타파 기자, 하승수 세금 도둑 잡아라 대표 두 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어우, 단체명이 좀 무섭네요. <laughs> 네.
세금 도둑 잡아라.
네. 네, 두 분 다 검찰 특활비를 들여다보느라 일상을 다 포기한 상태거든요.
맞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검찰 특활비에 주목하게 된 겁니까?
저희가 사실 이천십칠 년부터 국회에서 쓰는 돈을 감시를 했습니다. 자료를 공개받아서 예산 낭비라든지 부정행위를 발견해서 뭐 고발도 하고 그런 활동을 하다가 예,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는 악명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아, 네. 어, 세금이니까. 네.
우리 임선응 기자님하고 제가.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좀 대표적인 권력기관을 감시해보자고 해서 잡은 게 이제 검찰이었고.
아. 아, 검찰의 특수활동비. 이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단어의 액면 그대로 그러니까 특수한 활동에 사용하는 비용인데 범죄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흔적을 하나도 남겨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특수한 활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에 이제 현금으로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존재하는 돈이 특수활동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근거를 남기지 않아도 되는 단서 조항이 있고 깜깜이 예산이라는 비판이 이제 계속해서 이어져 왔었죠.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었죠.
양재택 검사가 아들 유학비를 빌린 돈을 특수활동비를 모아서 갚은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었는데요. 계좌이체가 아니라 현금으로 갚았습니다. 당시 제가 부장검사였기에 매달 현금으로 나오는 특수활동비를 몇 달간 모아서 이 돈을 줬다.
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세금 월급 따로 받잖아요.
국민 세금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 세금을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거
예.
그러니까 특수라는 단어 뒤에 숨어서 이렇게 악용 가능성이 매우 높은 예산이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칠십사억 원이 사라졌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대검찰청의 특수활동비 자료가 아예 통째로 기록도 남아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네.
근데 이 기간 동안 이 대검찰청이 사용한 이제 특수활동비가 한 칠십사억 원 정도가 되는 거고요. 도대체 어디에 썼는지 그 누구도 이제 알 수 없게 돼버린 상황이 된 거죠.
어. 아이고, 와. 대표님, 이 세금 칠십사억입니다.
네. 네.
이게 증빙 자료가 없다는 건데 이건 뭐 의도적으로 누가 폐기시킨 겁니까? 아니면 관리가 잘 안 된 겁니까? 아니면 분실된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가능성은 이제 처음부터 없었을 가능성인데요. 그거는 사실 그 당시에 시행되던 지침상 불가능합니다. 기획재정부 지침, 감사원 지침, 법무부 지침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최소한 현금으로 받아도 현금을 받은 사람이 한 장짜리 영수증은 쓰게 돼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자료가 아예 없다는 거는 사실 그 당시 지침상 있을 수 없는 일이라서.
아, 어떤 이유든 간에 문제가 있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만약 있었는데 사라진 거라면 이거는 약간 불법적으로 폐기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받은 내역 중에 백지로 된 게 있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이게 근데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네.
특수활동비는 아니고 업무 추진비, 반드시 카드로 써야 되는 게 업무 추진비인데요.
네, 네, 네.
이게 뭔데?
<laughs> 이게 이제 문서가 이렇게 철로 돼 있던 흔적인데요.
아,
이게 지금 번호만 보이고 카드 영수증이 하나도 안 보이게 복사가 돼 있어요.
아 이게 뭐 복사 실수예요?
옆에 거든.
아니면 의도적으로 뭐 누락시킨 거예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안 보이는 게 육십 퍼센트가 넘어서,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아이고.
예, 너무 심하다고 해서 이제 원본을 대조해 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지금 원본 대조를 아직까지 안 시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자, 흥청망청 쓴 특수활동비.
요 판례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정기적으로 매달 정기적으로 나가는 특수활동비가 하나 있고,
네.
음.
두 번째는 검찰총장이 지출의 전권을 행사하는 특수활동비.
거의 절반이네요.
네, 이렇게 반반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정기가 또 이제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전국에 있는 대검찰청 산하의 검찰청에 계좌로 이체되는 이 기관에 정기적으로 나가는 돈이 한 팔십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네.
아.
이게 특수한 활동이 매달 어떤 기관에 똑같이 정률적으로 발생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특수활동비가 정기적으로 지급되고 있다는 건 예산의 취지에 맞는 거냐. 일단 기본적으로 검찰이 설명하는 특수활동비의 존재 이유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증거라고 일단 볼 수
아, 네.
음.
아, 굉장히 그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있는 것이죠.
아까 제가 특활비가 뭐냐 물어봤을 때 기밀을 요하는 수사에 쓰는 돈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말씀하시기로는 굉장히 정기적으로 지급이 되고 일정 금액이 지급됐다.
네. 네.
언제나 기밀을 요하는 수사가 그렇게 일정하게 발생했느냐. 이렇게 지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렇게 정기적으로 지급된 돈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단서가 저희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천십칠 년 사월에 돈봉투 만찬 사건이라는 게
아,
네.
있었습니다.
이영렬 전 서울중앙지검장.
네. 그래서 그 이영렬 전 지검장 관련된 소송의 판결문이 있는데 그 판결문을 읽어보니까 저렇게 정기적으로 지급된 돈이 부하 검사들한테 격려금을 준 거 아닙니까? 돈봉투.
예.
그러니까 그렇게 돈봉투를 현금으로 쓰면서 특수활동비 현금 출납부라는 장부를 비서실 직원이 기록을 하고 금고에서 현금을 꺼내와서 이렇게 지검장에게 전달한 걸로 그런 정황들이 쭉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특활비가 정말 말이 안 되는 게 정기 지급이라고 할까 나눠 먹기가 많아요. 용돈 주는 거. 그다음에 이게 검사장이나 검찰총장이 내가 예뻐하는 애, 내가 그런 원하는 수사하는 애들한테 격려금을 주는 게 그거 더 열심히 하라는 거고, 윤석열 총장님 때도 특활비가 그때 지검장들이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뭐 고검장들한테 정기적으로 오백만 원씩 줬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특활비는 채찍과 당근 중에 아주 좋은 당근이죠.
아, 이거 그 특활비는 그 수사할 때 쓰는 돈이라고 하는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뭐 이게 채찍과 당근으로 활용했다.
와. 그러니까요. 그 용돈이 용돈.
아, 이거 참 속상한데요.
네.
이 안 쓴 예산을 처리하기 위해서 연말에 저희가 돈잔치를 했다는 그 내역도 확인을 해서 이 밝힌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초에 정기 지급분이 한 번 나갔는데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이십육 일에 사억 천백만 원이 다시 전국 검찰청에 계좌이체로 나가게 됩니다.
어. 어.
마치 연말에 이 구청에서 이제 보도블록을 깔듯이
아,
아.
특수활동비를 소진한 게 아니냐, 사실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네.
어.
그다음 또 매달 초에 요 기간 동안 칠십오억 오천만 원이 나간 것이 있는데 이거는 누군가 받아간 현금 수령증이 매달 열다섯 명 정도가 있어요.
네.
검찰에서 이제 예산의 상당 부분을 가리고 공개를 한 상황이어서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것은 매달 돈을 받아가는 사람이 십오 인 정도가 있다.
아, 네.
어.
이건 확인된 사실입니다.
열다섯 명이 누군지 진짜 궁금해지는데.
네, 근데 열다섯 명이 수령해 갔다, 칠십오억을.
네.
그런데 대검에서는 개인이 수령한 게 아니라 부서가 받아간 거다, 이런 입장인 거죠.
예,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건요. 저렇게 계좌이체를 해도 되지 않습니까? 기관이나 부서가 받아간 거면.
아, 그렇겠죠.
예.
네.
네.
그리고 그 이영렬 지검장 판결문을 봐도 서울중앙지검으로 계좌로도 이체를 하고 또 검찰총장이 중앙지검장에게 따로 현금으로 따로 준다고 돼 있어요. 기관장, 부서장에게 돈을 주는 거라면, 예산을 주는 거라면 계좌이체로 줘야 되는데 일부는 계좌이체를 주고 일부는 불러서 현금으로 준다는 <laughs> 이야기라서 그 현금으로 지급된 돈이 제대로 사용되는지는 아무런 보장 장치가 없는 겁니다.
네. 어, 현금으로 주고, 어, 어. 네.
검찰총장을 위한 이중장부가 있다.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검찰 전체 특수활동비 중에 절반, 무려 절반이 총장 몫의 특수활동비라는 거고요.
네.
이게 이천십구 년 구월 한 달치를 일단 예로 들어보면, 네.
잠깐만요. 이 팔억 원이 한 달치라고요?
네, 한 달치 전국 검찰청에 나오는 특수활동비고요. 사억 천만 원은 이 총장의 지출에 전권을 행사하는 총장 몫의 특수활동비입니다. 검찰총장이 직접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수사를 하는 건 일선에 있는 어, 검찰청에 있는 소속돼 있는 검사들이 하는 건데, 당근과 채찍을 얘기한 것처럼 검찰총장의 통치자금으로 사실 어, 이 특수활동비가 기능하고 있다는 반증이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중장부는 어떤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발견을 했는데, 이 검찰의 주거래 은행, 이 신한은행인데 그 계좌에 있던 돈을 다른 별도의 계좌가 있거든요. 그 계좌로 이걸 옮겼다는 내용이 일단 입금 의뢰 명세서 내용입니다. 이렇게 그 계좌에 돈이 옮겨가면 그 계좌 안에서 돈이 이제 뭉텅뭉텅 큰 액수가 빠져나간 금액들이 있어요.
네.
그게 이제 현금화돼서 총장실에 전달된 것으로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는데 검찰총장 비서실로 전달돼 있는 현금을 관리하는 별도의 장부가 하나 더 있다. 저 총장 비서실에서 작성하는 검찰총장 특수활동비 집행 내역이라는 장부입니다.
음.
이렇게 두 개의 장부로 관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검찰총장 비서실에서 쓰고 있는 한 사례입니다. 한 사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오천만 원이 현금으로 나갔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법원 판결에 따라서 검찰에서 지우고 공개를 한 겁니다.
아, 지우고 공개한 거고요.
예, 예, 예.
지우고 공개를 했는데 그냥 한 줄 적고 아마 사람 이름 적고 그래서 오천만 원을 현금으로, 오천만 원이면 이제 오만 원짜리 천장인데요. 이걸 누군가가 받아간 겁니다. 이게 끝입니다.
어.
그 다음은 증빙이 없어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오천만 원 나갔는데 그 어떻게 썼는지에 대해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전혀 어, 확인도 없고 아마 자료도 없을 수 있다라는 상태고요.
어.
그냥 이렇게 해서 받아간 겁니다.
네.
팔천만 원도 있고 일억도 있고 일억 오천짜리도 있고요.
아휴.
한 장 쓰고 이렇게 정말 기밀이 요구되는 수사 활동에 제대로 쓰인 건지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 집행 내용 너무 궁금해지는데
<laughs> 네.
그런데
저거는 이제 블러 처리가 돼
<laughs> 네.
저게 다 세금이잖아요.
있습니다. 저희 또 안전하게 가야 됩니다.
네.
예, 예, 예.
자, 검찰의 입장도 나온 게 있습니다.
네, 지난주 목요일에 저희 뉴스타파 보도가 나간 이후에 입장문이 나왔는데요. 이게 특수활동비는 수사 등에 이제 필요한 업무를 토대로 매년 초 세운 계획에 따라 각급 부서에 배정한다. 뭐 검찰의 수사 업무가 연중 계속되기 때문에 뭐 정기 집행분에도 크게 문제가 없다.
네.
이렇게 지금 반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네.
대검 해명 보고도 저, 도저히 납득 안 되는 대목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대검에서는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는 우리가 제대로 관리하고 있다고 해명했는데 그 이후에도 지금 영수증이 비는 게 또 이억 원이 있습니다.
어,
아까 칠십사억 원은 통째로 없는 거고 <laughs> 그다음 그 뒤에 거는 영수증이 있긴 있는데 한 이억 정도 가까이 금액이 내역은 있는데 영수증이 없어요.
아. 아.
아,
끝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렵게 소송에서 받은 자료, 지난한 작업을 했던 그 자료를 검찰의 금고를 열다라는 특별 페이지를 통해서 공개하고 있으니까
네. 네, 네.
음,
네.
공익적 목적에 부합하도록 공개한 것이니까 많은 언론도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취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지금 요번에 말씀드린 그 칠십사억 원이 증빙이 없는 거는 사실 불법 폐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는 국회 차원의 어떤 진상규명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
네.
음,
왜냐하면 어떤 공공기관에서도 이렇게 큰 금액의 증빙 자료가 아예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만약 이게
네.
그렇죠.
민간기업에서도 이런 게 없다면 민간기업에서도 당장 뭐 압수수색 들어가고 그럴 텐데요.
큰일 나죠.
네.
공공기관이고 특히나 법을 집행하는 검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국회가 나서서 진상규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세금 문제니까 저희도 관심 갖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